흔히 치매 초기 증상하면 기억력 감퇴를 떠올리시죠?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기억력 감퇴가 아닌 이 증상을 겪는 환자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휴대폰을 볼 때 그리고 사물을 볼 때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받았는데요. 이 증상은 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최근 새롭게 발표된 알츠하이머 치매 전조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의 치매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치매 초기 증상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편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억력 감퇴나 성격 변화가 아닌 이 증상이 나타났던 환자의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꼭 신경과를 방문해 검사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건 바로 시공간 시각장애입니다. 시공간 시각장애란 물체가 얼마나 멀리 있는지 가늠이 되지 않거나 물체가 멈춰 있는지 움직이고 있는지 헷갈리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이런 증상을 시공간 시각장애라고 부르는데 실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신경과 교수팀에서 치매 초기 증상을 알아내기 위해 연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시공간과 관련된 시각장애를 겪는 환자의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특히나 흥미로운 점은 이 환자들은 시공간 시각장애만 있을 뿐 능력은 매우 정상적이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력, 실행 능력과 언어 능력이 떨어지는 경증 치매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알츠하이머 치매 언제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먼저 이 환자들에겐 공통적인 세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첫째는 기본적인 도표나 그림을 구성할 수 없는 구조적 실행장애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자신이 본 물체의 위치를 알아보는 데 어려움을 겪는 공간 인식장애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한 번에 두 개 이상의 물체를 인식할 수 없는 동시실 인증이 있었는데요. 특히 휴대폰을 볼 때 영상 속에서 움직이는 물체가 멈춰 있는지 움직이는지 헷갈려 했고요. 일상에서 사물을 볼 때도 물체가 얼마나 멀리 있는지 잘 가늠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꼭 신경과를 방문해 검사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치매 예방을 돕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제 미국 러시대 메디컬 센터 연구팀에서 강조한 생활 습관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면, 첫째는 뇌 변성을 유발하는 술을 줄여야 한다는 것, 둘째는 뇌를 쪼그라들게 하는 담배 역시 끊어야 한다는 것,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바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을 자주 섭취하라는 겁니다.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들 정말 다양하죠. 그런데 흔하게 알고 있는 것들 말고 실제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데이터가 있는 치매와 파킨슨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식품이 있는데요. 바로 천마입니다.
천마는 마비 증상을 치료하는 하늘이 내린 약초라고 해서 천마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두통이나 현기증과 같은 뇌질환에 좋아서 뇌질환 계통의 최고의 신약으로도 불린다고 합니다. 천마의 주요 성분으로는 가스트로딘과 에르고티오네인이 있는데, 먼저 가스트로딘 성분은 혈관에 쌓인 유해산소와 노폐물을 제거해 혈액순환이 잘되게 도움을 주고요. 에르고티오네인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천마가 뇌혈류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원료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의 활성산소를 환원시켜주고요. 뇌혈류를 개선해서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서 천마를 통해 뇌신경 보호 효과를 과학적으로 검증했는데요. 동물 실험을 통해 중추신경계 이상으로 행동장애가 나타나는 파킨슨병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는데, 천마 추출물을 활용해 진행한 결과 도파민 전구체 발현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뇌신경을 죽이는 단백질은 무려 삼십 퍼센트나 억제하는 효과가 확인됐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천마의 게스트로딘 성분을 뇌졸중 환자와 혈관성 치매 환자에게 투여하자 기억, 방향감각, 계산, 언어 능력 분야가 오십일 점 사 퍼센트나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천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뇌신경 보호에 도움을 주는 검증된 원료입니다. 그런데 혹시 천마 드셔보셨나요? 불쾌한 특유의 냄새 때문에 먹기도 어렵지만 사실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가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내 연구진이 냄새를 제거하고 흡수율도 높이면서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의 응집을 억제하는 임상실험으로 효과를 입증한 원료를 개발했는데요. 바로 에이치엑스 백육입니다. 에이치에스 백육은 천마 등 복합 추출물이라는 뜻으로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기억력 개선 효능을 증명한 원료인데요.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받은 안전한 식물성 원료라고 합니다. 실제 이 원료는 작업기억력 개선이 이미 증명된 원료이고요. 기억력 손상 모델에서 공간학습 능력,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등 전반적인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마를 드실 땐 일반 천마보다는 기능성이 입증된 에이치에스 백육십, 즉 천마 등 복합 추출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치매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